안녕하세요. 오늘은 새해 둘째 주일입니다. 오늘은 참된 기독교인의 정체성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누가 기독교인입니까? 기독교인이라는 것을 무엇으로 알 수가 있습니까? 교회 안에는 비기독교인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 특징은 또 있습니까? 우리는 무엇을 지향하면서 나아갑니까? 이런 여러 가지 과제를 안고 말씀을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1절에 나는 참 포도나무요 너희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나는 무엇이다. 에고 에이미. 이것이 예수님께서 자신을 소개하는 방식입니다. 구약에서는 나는 여호와다. 여호와는 스스로 존재하는 자다라는 뜻입니다. 에고 에이미, 나는 무엇이다 라고 말하면서 구약의 여호와와 같은 맥락에서 자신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참 포도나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참이라는 말은 가짜라는 상충된 뉘앙스와 그 뜻에 전제되고 있습니다. 참과 거짓, 진짜와 가짜, 실제와 허상. 이것은 엄연히 우리 세상에서 존재하고 있는 문제입니다. 여기서 참이라는 말은 실제라는 뜻입니다. 허구가 아니다. 개념 정도의 의미가 아니다. 이것은 우상이나 상징적 의미가 아니다. 예수님은 실제로 포도나무와 같은 존재이다. 포도나무는 비유로 말했지만은 참이라는 것은 실제다라는 뜻입니다. 먼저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내 아버지는 농부라. 아버지 하나님은 무슨 농사를 지으셨습니까? 이스라엘이라는 포도나무를 지으셨습니다. 농사했습니다. 근데 풍성한 열매를 맺기를 원했는데 이스라엘은 들포도라는 불순종을 낳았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로 부름받은 이스라엘 민족이었습니다. 그런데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서 제외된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은 자신을 가리켜서 참 포도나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그 축복의 통로라는 이 위치를 예수님께서 대체하시고 또 참 포도나무의 본질께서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구약 이스라엘이 하나의 그림자였다면 예수님은 본질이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진정한 복의 근원이 되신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께 붙어 있는 가지마다 열매를 맺기를 원하십니다. 포도나무의 가지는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 그것이 그들의 사명입니다. 의무입니다. 열매 없는 포도나무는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존재 가치가 없는 것입니다. 더구나 참 포도나무인 그리스도께 붙어 있다면 더더욱 좋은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이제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한 농부의 일이 있습니다. 2절에 보면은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열매 맺는 그 조건이 무엇이냐? 깨끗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불순물이 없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반드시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 근데 열매를 잘 맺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 원인 중에 하나가 거룩의 문제였다라는 것입니다. 성결의 문제, 깨끗함의 문제다. 죄라는 것은 열매를 맺는데 가장 큰 방해 요소다라는 것입니다. 열매를 맺도록 하기 위해서 농부는 가지치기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속에 죄라는 선뿌리가 남아있으면은 반드시 송곳은 자신의 그 날카로움을 이렇게 드러내게 되어 있듯이 우리의 마음속에 죄가 있으면은 가시돋친 말을 하게 되고 은혜롭지 못한 그런 얼굴로 나타나기도 하고 무엇인가 문제를 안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건강하지 못합니다. 많은 관계의 부작용을 초래합니다. 그리고 성장, 발전, 전진에 걸림돌이 되는 것입니다.
아버지는 이런 내면에 엉어러져 있는 문제의 암덩어리를 잘라내고 드러내는 작업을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3절에 보면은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가지치기를 하시는데 그 수술 도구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어떻게 깨끗하게 정화시켜서 주님의 제자로 부르셨습니까? 바로 요한복음 3장의 말씀으로 그들을 부르시고 제자로 세우셨습니다. 요한복음 17장 17절에 보면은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구원의 복음을 가르쳤습니다. 많은 말씀으로 가르쳤습니다. 중생의 그 은혜를 입었습니다. 회개하고 예수님을 구세주로 마음에 모셔드렸습니다. 죄 사함을 받았습니다. 구원의 은혜를 입었습니다. 성결의 삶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예수님 안에 거하는 그런 삶이 시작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날카로운 수술칼과 같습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수술하시는 또 하나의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고난입니다. 시편 119편 6절에 보면은 고난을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문제는 어떻게 열매를 맺느냐라는 것입니다. 열매 맺는 그 방해 요소를 제거하기 위해서 농부이신 아버지는 전지 작업을 했습니다. 수술 작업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열매 맺는 핵심 열쇠가 무엇일까요? 4절에 보면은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내 안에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5절에 보면 같은 맥락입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열매 맺는 지름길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머물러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의 배경을 본다면은 예수님의 말씀을 그토록 많이 3년 동안 들었던 제자들, 그러나 그 중에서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배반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랐지만은 주의 말씀이 어렵다고 하면서 다 떠났습니다. 11명 제자들만 남은 것이죠. 그리고 가룟 유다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남아있었던 것이 아니라 사탄의 마음, 예수님을 팔아먹겠다는 사탄의 말이 그 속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이 제자 그룹을 떠나게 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사단의 병기로 쓰임받게 됩니다. 우리가 교회를 열심히 다닙니다. 문제는 진리를 떠난 열심입니다. 이것이 종교인들의 특징입니다. 종교인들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스스로 많은 열매를 맺으려고 수고하고 애쓰고 노력하고 온갖 프로그램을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열매 맺는 본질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유대인들이 열매를 맺지 못했던 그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로마서 10장 2절에 보면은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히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니라. 열심히 충성봉사합니다. 그러나 내 목적, 내 방법, 내 뜻대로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내 목적에서 어긋나게 되면은 어떻게 합니까? 요한일서 2장 19절에 보면은 그들이 우리에게서 나갔으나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하였나니 만일 우리에게 속하였더라면 우리와 함께 거하였으려니와 그들이 나간 것은 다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함을 나타내려 함이니라. 요한 공동체 안에 실제로 일어났던 문제입니다. 사도 요한의 가르침을 잘 받고 순종했더라면 함께 그 교회 안에 머물렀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마음속에는 이단의 가르침이 있었고 사단의 가르침을 오히려 더 따랐습니다. 그리고는 사도 요한의 공동체를 떠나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과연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뜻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말합니까? 요한복음 15장 7절에 보면은 너희가 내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가 내 안에 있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 머무는 하나의 방식입니다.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시편 1편 2절에 보면은 복 있는 자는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했습니다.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또 한 가지 그리스도 안에 머문다는 의미는 9절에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 안에 피난처를 삼아라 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십자가의 사랑의 높이와 넓이와 깊이와 그 강력함으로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고 있습니다. 그 사랑을 믿는 자가 강력한 힘을 발휘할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의 사랑 안에 머무는 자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반응을 보입니까? 10절에 보면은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 계명을 지키면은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할 수 있다. 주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길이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뜻을 따르고 주님의 길을 따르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그 사랑 안에 지속적으로 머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고 말을 하는데 너무나 피상적입니다. 전혀 주님의 그 뜻, 주님의 계획, 주님의 마음, 주님의 성품, 주님의 방법, 주님의 길을 모르고 그저 열심을 낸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내 뜻과 주님의 뜻이 상충될 때는 자기 주장을 굽히지 않습니다. 이것은 말로만 사랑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랑이 아니라 피상적인 사랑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순종에는 어떤 속성이 있을까요? 11절에 보시면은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주님의 제자는 순종의 맛을 아는 사람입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의 뜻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즐거이 순종합니다. 주님 앞에 순종함으로써 그 자체로서 사실은 마음이 기뻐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니 내 마음이 너무나 기쁜 것입니다. 또한 순종의 맛을 아는 자는 이 즐거이 순종을 합니다. 순종을 기뻐합니다.
기쁨으로 굳은 일을 마다하지 않습니다. 물론 그에 따르는 축복들이 있기 때문에 또 우리는 기쁨으로 순종을 할 수가 있고 또 따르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 안에 머물고 주님의 사랑 안에 머뭅니다. 주님의 뜻에 즐거이 순종함으로 그 사랑 안에 머뭅니다. 그렇게 되면 어떤 열매가 나타날까요? 5절에 보면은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이랬습니다. 어떤 열매가 많이 맺혀질까요? 우리에게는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 보면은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것은 무슨 열매입니까? 태도의 열매입니다. 부드러운 마음을 가진 자의 태도입니다. 순종의 태도의 열매들입니다. 성품의 열매들입니다. 우리는 사역의 열매를 맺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역의 열매를 맺어서 막 부흥하고 성장하고 교인수가 많아지고 이런 것을 원합니다. 이것을 싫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교회가 세계 으뜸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왜 존경받지 못할까요? 왜 사랑받지 못하고 왜 젊은 세대가 잘 보여지지 않을까요? 어디에 문제가 있었습니까? 성령의 성품의 열매에 우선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 머물러야 되고 말씀 안에 머무는 것을 본질로 삼아야 됩니다. 그 사랑 안에 머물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다음에 사역의 열매도 맺게 해주실 것입니다. 이런 영광이 우리 한국교회 또 우리 교회 안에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